아, 이렇게 할게요.
한번 벗어봐요, 여기서. 내가 여기서? <laughs> 어떻게 하지? 안녕하세요. <laughs> 오빠가 그러면 끼쟁이에 내가 헤더입니다 할게.
오케이, 오케이. 끼쟁이.
아니야, 안녕하세요 해야지.
어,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끼쟁이.
헤더입니다. <laughs> 특별 게스트 김규섭 씨를 모셨습니다. 지금 세계가 코로나 때문에 난리가 난리예요, 그쵸?
지금 정말 난리. 그죠, 그죠, 그죠.
그래가지고 지금 호주도 코로나의 영향을 받아서 COVID 19라고 이름을 붙여줬어요.
난리입니다.
이제 제가 전편에서는 코로나에 대한 락다운에 대해서 9가지를 설명했었는데 상황이 이제 많이 악화가 됐어요.
지금 여기 그 자국민뿐만 아니라 그다음에 이제 그 워홀러들이나 유학생들, 그다음에 다른 사람들이 너무 지금 많이 힘들어졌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제 무슨 상황들이 이제 호주에서 벌어지고 있느냐, 이제 호주의 상황을 오늘 얘기해 보도록 할 건데요.
네네. 네.
음? 하나 번역 하나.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 두 명이서 같이 다니는 것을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라고 이름을 두었는데요.
네.
2명 이상 1.5m 안에 같이 있지 말아라.
네.
두 명도 위험하다. 가족은 되지만 친구, 커플 이런 건 다 안 돼요.
네. 네. 그런 거, 예, 안 됩니다.
그래서 시티에서도 <laughs> 네, 카더라 통신에 의하면 이제 시티에서 남자 두 명이 걸어가는 걸 봤다.
네. 네네네.
근데 붙어서 걸어가는데 경찰이 와가지고 벌금을 떼더라.
네. 맞아요. 예.
이것을 위반할 시 경찰한테 적발이 되면 벌금이 어느 정도?
되나요?
일단은 벌금 같은 경우는 1,000불에서 5,000불 사이고요. 이거를 한국 하나.
로 환산을 해봤을 때 아직 안 말했는데 70만 원에서 많게는 300만 원 정도의 벌금을 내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70만 원에서 300만 원까지 두 명이서 같이 다녔다는 이유만으로 뗄 수 있는 벌금입니다.
네. 그죠?
지금 호주 상황이.
두 번째로는요.
네.
모든 가게가 이제 모든 펍도 닫았고요. 레스토랑도 많이 닫았죠.
네.
그래가지고 거리에서 나가면 쉽게 볼 수 있는 한인 레스토랑, 한인 음식점들이 다 문을 닫아가지고 이제 외식도 못하는 그런 경우가 돼버렸죠.
네네네. <clears throat> 맞습니다.
한인 음식점들이 지금 돌입하고 있는 게 takeaway 혹은 딜리버리를 지금 돌입했죠.
네. 네.
그래서 음식점 안에서 먹는 것은 이제 금지가 되었고요. 모든 것이 이제 다 takeaway나 딜리버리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웬만한 식당은 거의 다 닫았다고 봐야 됩니다.
홀서빙이나 주방에서도 이제 좀 인원 차감이 좀 된 걸로 알고 있어요.
홀서빙, 주방
이제 가게들이 다 문을 닫았으니까 쪽으로 배달 가는 식자재도 많이 줄었겠네요.
엄청 줄었죠. 그래서 제가 일하던 것도 원래 이제 제가 1년 정도 일을 했었는데 일을 안 나가게 된 상황이고 지금도 많이 감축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걱정이 많이 되는 부분입니다. 같은 워홀러로서 숨만 쉬어도 나가는 게 집값이고 이제 또 먹기도 해야 되니까 어느 정도 사놓기도 해야 되는데 벌이가 지금 없어서 많이 걱정이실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그렇죠?
세 번째로는 비행기 값이 폭등하였습니다.
폭등.
네.
비행기 값이 보통 아시아나나 대한항공을 이용해서 직항으로 올 시에 100만 원, 100만 원 초반, 110만 원 요때였거든요.
아, 그래요?
예.
많이 비쌌네.
그럼요. 요즘에는 이제 경유를 해서 100만 원이 넘어가는 그런 상황이 발생이 되었죠.
그쵸. 제가 이제 한국을 가려고 지금 비행기 서치를 많이 해봤거든요. 근데 일단 직항은 지금 없는 상태고, 그 다음에 이제 경유를 해서 가야 되는 상황인데, 이 경유하는 나라가 이제 많이 없어요. 지금 한국이 입국 금지를 많이 당했기 때문에.
아, 그러죠.
그래서 대만, 뭐 홍콩, 싱가폴, 뭐 중국 베이징도 있고, 뭐 일본 도쿄도 있고, 뭐 이렇게 있습니다. 있는데 지금 현재 상태로는 입국 금지를 가장 빨리 풀어줄 수 있는 나라는 대만. 4월 7일 날 이제 지금 그것마저도 지금 확실하지가 않은 상황이에요.
아, 그럼 대만을 경유하더라도 위험을 감수하고 가시는 거네요.
그래서 네네네네네. 일본 경유하는 거는 280만 원.
까지 봤어요. 이코노미인데.
일단 이 전편에서 제가 호주에서는 모든 여행을 금지시켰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근데 이게 자국민 대상이고 해외 여행객들은 비행기만 있다면 본 나라로 돌아갈 수 있는 상황인 거죠.
네네.
한국에서 호주 오는 거는 막혔지만 한국에서는 호주를 막지 않아서 경유를 해서라도 한국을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돈이 없으면 못 가네요.
그쵸. 그죠, 그죠.
경유를 하는 저가 항공인데도 100만 원이 넘고 200만 원이 넘었다는 것은 이건 진짜 사기가 아닌가.
맞아요. 진짜 사기고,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이제 환불을 해줘야 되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좀 악명 높은 여행사를 이용한 분들은 많이 수수료를 떼가고 그마저도 이제 원금도 못 챙기는 그런 실정이 되고 있죠.
그죠? 아, 아니 지금 이 시국인데 이 시국에 지금 모두가 다 같이 힘을 합쳐서 뭘 뭘 돕고 이래야 되는데 그 와중에 이제 사기를 치는 그런 아주 못된 놈의 새끼들이 있는 거죠.
이 시국에. 그죠, 그죠, 그죠. 아, 그죠. 진짜로 이런 친구들은 정말로.
Close.
용서하지 않겠어.